자, 서로를 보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오늘 말씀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치유 사역의 한계치가 점점 넓어지고 계세요. 자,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어땠는지 한번 봅시다. 여태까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어땠나요? 예수님이 가장 먼저 뭘 하셨습니까? 불치병에 걸린 나병 환자를 치유하셨죠. 누구도 손댈 수 없고 손만 대도 부정탄다고 전해지는 그 나병 환자를 치유하심으로 불치병이 치유가 되었고, 그 다음에는 어떤 사람 만났나요? 이 백부장의 부하였죠. 멀리 떨어져 있는 백부장의 부하를 말씀만으로 치유하시면서 예수님의 권능은 공간을 초월한다는 사실이 확인됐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베드로의 장모를 한 번에 치유하심으로 그 치유되는 시간마저 단축하실 수 있다는, 예수님께는 그 시간까지 초월하시는 그 능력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고, 또 바다를 건너시면서 자연재해도 잠잠케 하시는, 말씀만으로 자연도 잠잠케 하시는 그런 능력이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귀신 들린 자를 상대하면서 그 귀신 들린 자를 말씀만으로 상대하시죠. 그러면서 귀신마저도 굴복시키는 그 역사가 나타나고, 오늘은 드디어 죽음까지 정복하시는 모습이 나타나요. 이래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점점 확장되면서 그 예수님의 능력이 진짜 한계가 없으시고 끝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어요. 자, 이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보면서 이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확인해야 할 텐데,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이 뭐냐면 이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의지해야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도 본문을 읽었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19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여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자, 이 지역의 한 관리가 찾아왔어요. 이 관리가 찾아왔는데 자기의 딸이 죽었는데 이 죽은 거에 대해서 병 걸린 거는 치유할 그런, 말하자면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게 있지만은 죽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죽었으면 말 그대로 끝이니까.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냅다 찾아온 거예요. 냅다 찾아와서 자신의 체면이고 자신의 뭐 어떤 그런 관리로서의 뭐 그런 것도 아무것도 상관없이 예수님께 와서 무릎 꿇고 내 딸이 지금 죽었는데 지금 찾아오셔서 내 딸에게 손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 딸이 살아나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한 거예요.
자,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믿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 사람의 이 행동에 대해서 어떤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이전에는 기억하나요? 나병 환자나 백부장이나 혹은 이 예수님의 그 집 지붕으로 이제 환자를 내려보낼 정도로 그 환자들을 생각했던 마을 사람들이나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믿음에 대해서 분명히 칭찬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에 대해서는 믿음을 칭찬했다기보다는 이 사람이 어떤 중심으로 갖고 왔든지 간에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말도 하지 않으시고 바로 일어나셨죠. 바로 일어나서 찾아가신 거예요. 그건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죽은 사람에 대해서도 해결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말도 하지 않으시고 바로 가신 거죠. 이 사람이 어떤 중심으로 예수님께 나왔던지 간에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은 결국 마지막에 예수님을 의지했고 예수님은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이 사람의 중심에 대해서 분명히 응답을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뭘까요? 우리 역시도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우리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진짜 우리에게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찾아와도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음 장이에요. 자, 완전한 절망 속에 있는 이 사람이 예수님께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완전한 절망 속에 빠졌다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문제에 빠졌다면 우리가 온전히 의지할 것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학창 시절에 목사님은요, 그렇게 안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사실 학폭 피해자예요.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근데 저는 지금이야 이제 뭐 학폭 문제니 해서 시끄럽고 막 이제 막 수면 위로 떠오르고 뭐 누가 누구 고소하고 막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은 저는 당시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없었어요. 저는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하루하루 그냥 누군가한테 얘기해봤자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으리라 생각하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버텼던 것 같아요. 물론 이거를 놓고 기도했더니 뭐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해결을 해주셨다, 그런 드라마틱한 반전은 없어요, 저한테. 왜냐면 그땐 저도 믿음이 바닥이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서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 우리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사람을 의지할 수 있어요. 뭐 부모님을 의지할 수도 있고 학교 선생님을 의지할 수도 있고 뭐 여차하면 경찰을 의지할 수도 있고 있겠죠. 그런 문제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이런 문제가 찾아왔을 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람은 해결해 줄 수가 없는데 여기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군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죽은 딸의 아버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완전히 응답하심으로 찾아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구원받는 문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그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유일한 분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유일한 해결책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이 예수님께서 이제 이 사람을 위해서 이 딸을 살리기 위해서 그 길을 찾아가시는 데 있어서 우리가 다음으로 확인할 건 뭐냐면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전인적인 구원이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자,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1절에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찾아가는데 그 길을 찾아가는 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왔겠죠. 그 예수님을 따라오는 데 있어서 그 뒤에서 혈루증에 걸려던 한 여인이 예수님께 슬쩍 다가가서 옷가를 딱 만져요. 혈루증이라는 질병은 아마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잘할 거예요. 이제 그 보통 생리를 한다고 하죠. 근데 이게 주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터졌을 때 진짜 이게 불규칙적으로 터지는 거, 또 되게 심하게 터지는 거. 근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것 때문에 꽤 많은 피해를 받은 거예요. 왜냐면 당시 구약에 사실 고대 문명에 있어서 이 생리가 되게 불규칙하고 피를 흘린다는 사실은 되게 부정적으로 다가왔어요. 이게 고대 문명 전반적으로의 그런 인식도 인식이지만 구약 시대에서도 특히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왜냐면은 구약 시대 때 이 사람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느껴졌던 게 뭐냐면, 우리가 전에 확인했던 것처럼 이 나병 환자가 걸렸던 이 나병, 그리고 시체를 만지는 거, 그리고 피를 만지는 거, 이것이 전부 다 구약 시대에 있던 사람들에게 있어서 되게 부정적인 이미지였고 손대면 부정탄다고 느껴지는 그런 거였어요. 이 여자는 있죠. 이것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되게 힘들었던 거예요. 12년 동안.
되게 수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되게 격리되는 삶을 살아야 됐고, 이 사람이 자신이 있어서 자신의 삶을 살기도 어려웠고 사회생활도 하기 어렵고 종교적으로 부정을 탔으니까 되게 굉장히 힘든 생활을 보냈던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라 12년 동안 그런 문제를 겪고 있는 와중에 이 사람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사람도 용기를 내서 그 틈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당당히 나가서 내가 치유를 받을 수 없으니까 그냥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내가 낫지 않을까, 그 믿음에 찾아가서 예수님의 옷깃을 만진 거죠. 자, 그랬더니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병치유가 아니라 구원에 대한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가 보통 구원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가 보통 구원이라고 생각하면 바로 앞장이에요. 우리가 보통 구원이라고 생각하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구원의 이미지는 뭐냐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나 문제가 해결됐을 때, 지금 여기 있는 그림 뭐 보는 사람은 알겠죠? 원피스의 징베라는 사람인데 저 사람이 자기 가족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그 피해자가 거기에 대해서 용서를 해주니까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또 그 옆장의 사진은 뭐예요? 소방관이죠. 화재 현장에서 손을 내미는 소방관의 모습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원이라고 생각하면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나 이런 위기 속에서 내가 빠져나왔을 때, 혹은 내가 나 스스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되게 오래된 트라우마나 불치병이나 혹은 되게 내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그 마음의 상처, 질병, 한 같은 거에 대해서 내가 빠져나왔을 때 내가 보통 구원받았다 그래요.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구원이고, 진짜 구원은 어떤 의미예요? 이제 다음 장이에요. 자, 진짜 구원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은혜, 그 부분이에요. 자, 전인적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냐면 전인적이라는 건 인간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전부 다 성장하는 걸 의미해요. 근데 전인적인 구원이라 하면 어떤 뜻이냐면 우리 인간의 그 육신과 정신과 영혼까지 전부 다 회복되는 걸 의미해요. 말하자면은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도 치유되고 우리의 정신과 생각도 치유되고 덧붙여서 우리의 영혼까지 회복되는 거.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인 원죄까지 완전히 해결되는 거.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인 거예요. 그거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예수님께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네가 구원받았다 말씀해 주실 때, 우리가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육신과 정신과 영혼까지 전부 다 회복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런 근본적인 문제, 그런 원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이 드디어 신약시대에 찾아와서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성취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에게 있어서 전인적인 구원이, 우리가 이 육신과 정신과 영혼까지 전부 다 치유되는 이 중요한 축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될 때, 그러면 이 사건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 이 그리스도의 역사는 우리가 절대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다음 장이에요. 자, 이 혈루증 걸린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한마디로 이 사람의 모든 생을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 12년 동안 자신의 문제가 해결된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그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는 인생이 되었죠. 이 사건을 뒤로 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옵니다. 예수님의 원래 하셨던 일, 하려고 하셨던 일, 이 관리의 딸을 살리는 것. 자, 예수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무리가 보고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니라. 우리가 보통 장례식을 치르면 여러분들이 봤을지 모르겠지만은 상조회사에서 와서 장례식을 도와줘요. 보통 장례식이 벌어지면은. 그래서 상조회사에서 와서 이제 그 장례식장을 세팅하는 거나 음식을 차려주는 거나 음식을 이제 사람들한테 접대하는 거나 그 장례가 끝나고 입관부터 막 관 보내가지고 장례 끝나는 것까지 전부 다 그 상조회사에서 도와줘요. 마찬가지로 유대에서도 그런 관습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는 사람이 죽었을 때 피리 부는 사람하고 대신 통곡해주는 사람까지 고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이 사람은 관리잖아요. 되게 직책적으로 중요한 사람이란 말이죠. 되게 직책이 있는 사람이고 관리직이다 보니까 당연히 그 소식은 굉장히 많이 퍼질 거예요. 굉장히 많이 퍼져서 저 최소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겠죠. 그 지역에 있는 사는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의 딸이 죽었구나. 그래서 장례식 치르는구나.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의 집에 다들 장례를 위해서 모여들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서 너네 이거 나가라. 얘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신 거예요. 이러면 되게 분위기가 되게 이상해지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이 말씀을 그냥 뿌리쳐내시고 다들 물러가게 하시고 바로 뭘 하셨어요? 바로 소녀의 방에 들어가서 이 소녀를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그 소녀가 일어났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다른 사람의 그 의견 따윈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들이 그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에 대해서 떠들든지 말든지 예수님은 거기에 상관없이 이 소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그 일어나 버린 그 사건에 대해서 이 사건이 그 온 땅에 퍼지게 되는 역사까지 벌어지게 된 거죠. 우리가 이것을 통해 뭘 볼 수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도 완전히 이기시는 사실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 기적도 있죠. 우리의 죄를 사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죄의 삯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망이라고 그랬죠. 이 죄의 삯이라는 게 어떤 삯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죄, 우리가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나고 불순종하고 완전히 죄를 지어버린 그 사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인간이 죽게 되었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모두 다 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 모두 다 한 번은 다 죽고 우리가 그 죽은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이 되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 대해 완전히 구원할 수 있는 그 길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그 길을 마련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모든 인간에게 죽음이 예견되었는데 그 죽음에 대해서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그 영혼의 치유, 우리의 그 영혼의 회복, 우리의 그 영혼이 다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회복해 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찾아오신 이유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것이 뭐냐면 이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 복음 증거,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것이 뭐냐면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오셨는지 물어봐야 돼요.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서론 한번 볼게요. 서론, 아까 2페이지 잠깐 볼게요. 네. 자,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다 그랬죠? 이 수많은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불치병을 치유하시고 시공간을 초월하시고 되게 귀신도 꺾으시고 자연도 다스리시고 죽음도 정복하시는 그런 능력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 권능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권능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은 이 기적에만 주목했어요. 이 능력에만 주목해서 예수님을 왕으로까지 추대하려고 했어요.
왜 이 소식이 온 땅에 퍼졌냐? 이 사람들의 소식이 왜 온 땅에 퍼졌냐? 원래 이 예수님의 사역의 모든 의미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함이에요. 자, 뒷장이에요. 아까 거기. 네. 예수님께, 그 장 맞아요. 네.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사건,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모든 기적의 이유는 전부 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기 위한 거예요. 즉, 예수님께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 만나는 길되게 하신, 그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리시기 위해서 찾아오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하나 보여주시면서 증거를 보여주셨는데, 근데 무리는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권능에 대해서만 집착했어요. 그 능력에 대해서만 확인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되게 조심스럽게 움직이신 거예요. 많은 사람을 치유하시고 살리시고 하셨지만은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하기 위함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계속 다시 다른 것에만 집착하고 내 병이 낫고 내가 뭔가 좀 해결되고, 예수님을 자기 문제 해결자로, 병 치유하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그런 무리들을 피하시고 제자들을 따로 세우신 거예요. 그 제자들이 어떤 것을 확인해야 됩니까? 그가 오신 이유를 확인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확인해야 돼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고 예수님의 그 모든 그 언약이 성취되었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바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바로 알 때 우리가 정말 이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증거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돼요. 결론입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이 그리스도의 절대 권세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가 몸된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보통 가끔 가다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보면은 여러분 이런 영상 본 적 있나요? 부모님들이 어머니나 이제 아이를 돌보는 엄마나 아빠가 애기들이 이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애기들이 가만 앉아 있다가 갑자기 굴러 떨어지거나 뭔가 위험에 처하거나 그럴 때 이 아빠나 엄마가 굉장히 놀라운 순발력을 발휘해서 아이를 구해내는 장면 혹시 본 적 있나요? 유튜브에서? 있을 거예요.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자, 여기서 보시는 건 뭐냐면 이 부모님의 최우선 순위는 아이에게 있어요. 부모님에게 있어서 최우선 순위는 아이에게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자기 눈에 보이지 않아도 아이가 위험에 처하면 본능적으로 아이를 일단 붙잡고 보는 거예요. 아이를 구하고 보는 거예요.
그것이 일단 루틴이 되어 있어요. 이미 머릿속에 그 생각 속에 그 생각 이전에 잠재의식 속에 이런 것들이 뿌리 박혀 있으니까 몸이 알아서 반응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아니, 오늘 지금 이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그는 몸된 교회의 머리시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 되신다고 했어요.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생각대로, 그 판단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대로, 하나님의 그 절대 계획에 따라서 우리 모두는 그 몸 되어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의 머리로 오늘도 삼는다면은 우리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또 있죠. 수많은 운동선수들은 자기 몸을 되게 많이 관리하잖아요. 그죠? 굉장히 아끼고 관리하잖아요. 항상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운동하잖아요. 특히나 중요한 시합을 앞두고 있으면 더 신경을 쓰고 더 부상에 유의하고 중심을 가지죠. 예수님 역시도 그래요. 하나님 역시도 그래요. 하나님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세계복음화 언약을 이루고 계신데, 그렇다면 우리의 몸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우리가 하나님의 몸이라고 생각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자연스럽게 최고의 컨디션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겠죠. 그게 맞는 거겠죠. 즉, 우리는 하나님의 그 생각대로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최고의 컨디션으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최상의 컨디션으로 우리를 유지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그 사실을 확인하고 있으면요, 우리가 그런 신분을 누리고 있으면요, 우리가 오늘도 그리스도가 나의 머리가 되셔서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고 우리가 믿고 있으면요, 그때부터는 우리가 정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드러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번 한 주도 각자의 아직도 방학 중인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아직 이제 개학해서 학교 가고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각자의 시간표, 각자의 현장, 각자의 그런 모든 순간순간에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 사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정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 나도 막을 수 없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 축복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분명히 체험하시고 누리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 중고등부 렘넌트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가 그가 오신 이유 함께 찬양하면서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하나님 감사합니다.